채널i.
네, 헌정사상 초유의 대통령 조사를 앞두고
대기업 총수들이 줄줄이 소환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7대 그룹 총수들에 대한 소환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줄소환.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등 이 7개 기업의 총수들이 줄소환이 이어졌는데 사실 그 흔치 않은 일입니다. 줄소환이라는 것은. 최순실 게이트는 K스포츠재단과 미르재단에 최순실 씨가 개입됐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지 않습니까?
네.
또 박 대통령은 7대 그룹의 기업 총수들을 독대하고 뭐 출연금 내달라는 그런 요청을 했다는 보도도 있고 어떻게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굉장히 최순실 게이트의 의혹이 매일 새로 터져나오고 시끄럽던 와중에 주말을 끼고 지난 11월 12일부터인데 이 재벌기업 총수들이 그것도 이제 굉장히 재계순위 상위의 모든 기업이 다 검찰에 소리 소문 없이 이 비공개 소환을 당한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일이냐면 이 사건의 핵심인 것 같아요. 결국은 처음에 9월에 이것이 이제 보도되면서 의혹으로 시작됐을 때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이 두 처음 들어보는 국민들은 재단에 전경련이 770억을 출연했다. 근데 전경련이 이렇게 돈이 많은 단체가 아니라 이제 결국은 재계 단체니까 기업들이 냈다는 거예요. 삼성이 제일 많이 냈어요. 200억 넘게 냈고 그다음에 순서대로 100억대, 몇십억대 냈는데 또 여기서 조금 낸 기업은 엄청난 불이익 내지는 응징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조양호 회장. 그런데 결국은 이게 초기에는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근거 없는 비방, 루머가 확산되고 있다. 이거 막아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늘 그래왔듯이 황교안 총리가 어떻게 정부가 지금 같은 세상에 기업을 해서 돈을 뜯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꽉
네.
그래서 국민들은 그렇지. 지금 2016년인데 21세기에 옛날 50 시절도 아니고 이런 일이 있었을까 했는데 이런 일이 있었던 것으로
아니, 유행은 반복되니까.
복고에
복고가 유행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아, 왜 이런 유행이 참.
이렇게 된 거예요.
채널i.